21. 죽마고우. 본뜻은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벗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죽치고 마주 앉아 고스톱 치는 친구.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2. 황당무계. 본뜻은 말이나 행동이 터무니없고 근거가 없다. 유머로 하면은
노란 당근이 무게가 더 나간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3. 오리지널. 본뜻은 본디의 것, 원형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오리도 지랄하면 날 수 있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4. 박학다식. 본뜻은 학문이 넓고 식견이 많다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박사와 학사는 밥을 많이 먹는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5. 삼고초려. 본뜻은 인재를 얻기 위해 참을성 있게 노력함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쓰리고를 했을 때에는 초단을 조심해라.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6. 유비무환. 본뜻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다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비 오는 날에는 환자가 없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7. 요조숙녀. 본뜻은 마음씨가 곱고 몸가짐이 정숙한 여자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요강에 조용히 앉아서 잠이 든 여자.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8. 개인지도. 본뜻은 개인의 능력에 맞춰 가르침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개가 사람을 가르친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29. 포복절도. 본뜻은 배를 깔고 엎드려 숨도 못 쉴 정도로 몹시 웃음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도둑질을 잘하려면 포복을 잘해야 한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30. 조족지혈. 본뜻은 새 발의 피만큼 아주 적은 분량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유머로 하면은
아침에 족구를 하면 피본다.
잘했습니다. 모두 박수. 승부가 나지 않아. 마지막 문제로 벗고 있는 남자 그림은 무엇인가요?
전라남도랑께.
잘했습니다. 이제 여자가 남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